솔라리.
아일랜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라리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아일랜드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지금까지 많은 아이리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클라다 링에 얽혀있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사랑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Go go! 아일랜드에서 전통 약혼 반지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 클라다 링은 최근에 들어서는 선물용과 기념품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소비되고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어머니가 이 클라다 링을 착용을 했다가 나중에 딸에게 물려주는 전통성 있는 반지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독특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이 클라다 링을 자세히 보시면 위에는 왕관이, 양쪽에는 양손이, 가운데에는 하트, 심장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는 각각 다른 의미를 갖고 있어요. 먼저 왕관은 로열티, 충성과 맹세를 의미하고 양손은 friendship, 우정을 의미합니다. 가운데는 하트, 사랑, 러브를 의미합니다. 상대방으로부터 이 클라다 링을 선물 받았다면 아, 정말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구나, 정말 깊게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라다 링의 유래에 대한 이야기들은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서도 18세기 골웨이 작은 어촌인 클라다에서 시작된 것을 정설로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이야기는 클라다 마을에서 살고 있던 리처드 조이스가 여행하던 중 알제리인에게 포로로 잡혀서 인도 제도에서 노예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홀로 두고 온 사랑하는 약혼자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반지를 만들었다고 해요. 이후 14년이 지나서야 자유의 몸이 된 리처드 조이스는 다시 고향으로 내려와서 자기가 그동안 만들었던 이 반지를 약혼자에게 선물하며 변함없는 사랑을 약속했는데요. 그 반지가 바로 지금 제가 소개드린 클라다 링이라고 합니다. 약혼녀는 리처드 조이스의 변함없는 사랑에 크게 감동을 하였고 결국 이 둘은 결혼식을 올리며 부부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훗날 많은 이들에게 이들의 러브스토리가 알려지면서 이 클라다 링도 유명세를 떨치게 됩니다. 이 클라다 링에는 또 재미난 의미들이 있는데요. 링을 착용한 손이 오른손 약지, 그 상태에서 하트 끝쪽이 바깥을 바라보고 있으면 나는 싱글입니다, 짝을 찾습니다 라는 뜻을 내포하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아이리쉬 펍에 갔는데 요렇게 클라다 링을 착용한 여성을 발견했다. 그러면 그 여성분들에게는 대시를 해도 괜찮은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손 약지에서 하트 끝쪽이 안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현재 나는 짝이 있습니다를 의미하고요.
왼손 약지에서 하트 끝쪽이 바깥을 바라보고 있으면 현재 나는 약혼자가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하트 끝쪽이 왼손 약지에서 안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현재 나는 결혼한 상태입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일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또 아이리쉬들이 가장 많이 사랑하는 클라다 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알차고 유익한 아일랜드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솔라리.
아일랜드.